수도권 내 대표적인 레저와 휴양의 성지로 매년 관광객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는 가평, 그 방문객의 수만 100만 명에 육박할 정도라고 합니다. 산과 강이 어우러져 있어 자연 휴양은 물론 다양한 레저까지 즐길 거리가 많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곳인데요. 특히 수자인 리버페스타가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가평의 대표 축제인 자라섬 꽃 페스타를 내 집 바로 앞에서 즐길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북한강과 자라섬의 영구 조망이 멋진 view가 돈이 되는 리버뷰 아파트. 우선 계약 조건 먼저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청약 통장 필요 없이 자격 조건 없이 선착순 동호 지정으로 호실 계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체 호실 계약금 5%로 진행하고 있고요. 빠른 동호 지정 계약금은 500만 원으로도 가능합니다. 중도금은 무이자로 진행되고요. 27년 9월 입주 시점까지 추가 비용 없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 없고요. 전매 제한 6개월로 올해 8월 달부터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여 입주 전 시세 차익 또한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가평역 생활권은 물론 전세대 북한강 영구조망과 내 집 바로 앞 자라섬 테마공원까지 현재 패밀리에서 선착순 동호지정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속 번호로 연락주시면 세부 호실 안내와 모델하우스 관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